마침 단체 손님이 있어 식당이 제법 분주해졌다. 이런 날이면 지원이도 식당 일을 돕고 나서는데 포크와 나이프를 준비하며 지원이가 잊지 않는 게 있다.
엄마 아빠도 빨리 해야지. 그러면 나도. 엄마 아빠도 빨리 해. 네. 나도 빨리 할게. 야, 알겠어. 짜자자자자자자. 아이고 무거워라 무거워라 무거워. 엄마 나
웬만한 어른 몫을 톡톡히 해낸다. 다른 종업원 없이 부부가 주방과 서빙을 모두 하려니 손님이 많을 때는 일손이 부족하기 마련. 하지만 야무진 지원이가 있어 다행이다.
맛있게 드세요.
손님들도 이런 지원이가 기특하기는 마찬가지. 자리에서 일어나 음식을 건네받는다.
맛있게 드세요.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맛에 눈과 입이 즐겁다.
아, 조그만 애기가 이렇게 하는 게 얼마나 깜찍스럽더라고. 조그만 애기가 하니까 깜찍스럽다고.
제가 다 서빙했어요. 꼬마 서빙 아저씨라고 별명 지어놨는데.
음료수 가져오는 것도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 어른도 하기 힘든 네 병 한꺼번에 들기.
서비스 하는 거예요? 네, 아유, 고마워. 이거 두 가지 엄마 보고 더 달라 그래.
이거 두 개 더. 힘들었어요, 엄마 아빠. 엄마 힘들까 봐요.
엄마 아빠 힘들까 봐요?
네.
농사일도 도와주고 다 도와줘요. 우리 아들 착해요. 그지?
하지만 칭찬도 잠시, 지원이의 잔소리가 또 이어진다.
아, 빨리 좀 해. 엄마 아빠는 힘들지 않지만 난 더 힘들어.
잘못하면 막 뭐라 그래.
맛있게 드세요.
빠르게 움직이는 본인에 비해 영 속도가 느린 엄마 아빠.
맛있게 드세요. 깜빡할 뻔했어.
잘했어.
또 저기 갖다 드려야지.
바쁘니 잔소리를 안 할 수 없다.
맛있게 드세요.
조금 기다려야 돼요.
엄마, 나 배고파.
배고파 또 금방. 근데 손 일단은
뭐 드실라고요?
돈까스.
돈가스 드실라 그러죠?
돈까스.
일단은 손님부터 얼른 해드리고 저는 손님이 먼저.
어. 그래도 참을게.
어우, 그렇지, 역시.
안녕히 가세요.
손님들 배웅까지 마친 후 드디어 지원이가 돈가스 먹을 차례. 벌써부터 침이 넘어간다.
아우.
눈 깜짝할 사이에 깨끗이 비운 그릇.
잘 먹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공부하자. 공부하자. 임지영, 공부 좀 하고 하자.
응?
공부하자, 공부.
원래.
어머니 이거 한 번만 더 들리고요.
잘 보고 잘 써.
내년이면 초등학교에 입학해야 하는 지원이.
그렇지. 오.
하지만 아직 한글을 못 떼어 부부는 걱정이 많다.
땡.
지를 써버렸다.
에이.
에, 그.
지워야지. 그렇게 하지 말고.
고추 이걸 글씨를 읽을 줄 알아. 글씨 모르면은.
아니야, 나 그림 보면 다 알아.
<laughs> 그림 보고 하는 거하고 틀리지.
아, 그림이 없는 것도 있잖아. 그럼 글씨를 보고 읽어야지.
맞아.
영양제 이랬는데 글씨를 모르면은 풀 죽는 약을 갖다 고추에다 치면 고추가 다 죽겠지?
티, 코차 안 죽어.
죽지. 풀 죽는 약인데 풀이 죽으면 다 죽는 건데.
더워, 아유 더워. 지금 책 읽을 텐데 얘, 얘네 같은 반 애들은 다 읽어요. 근데 얘는 여러 군데를 막 다니다 보니까 그냥 여기 가서 며칠 저기 가서 몇, 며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얘가 제대로 배우질 못했어.
걱정되죠. 네. 뭐 상황이 그러니까 지금 뭐 또 제가 뭐 붙들고 앉아서 가르칠 시간도 뭐 없고 그러니까.
막 읽으면서 써요.
네, 그냥 틈 조금 날 때마다 그냥 이렇게 조금씩 하는데 그래도 많이 미흡하죠.
읽었거든요.
또 틀렸네. 그건 이응이잖아. 여기는 미음이고. 다 정신 바짝 차리고 해야지. 다른 친구들은 책 읽는데.
지연아, 글씨 공부하는 거 재미없어? 응?
<laughs> 그럼 뭐가 재밌어?
농사야.
그림 문화책이 다도 여기 아니야?
아, 아 잠깐만.
그날 오후 지원이가 농사 다음으로 좋아한다는 물고기를 보기 위해 민물고기 생태학습관을 찾았다.
진짜로 생겼어. 이백 년 전.
농사일이 없어 양평 생활이 심심했던 지원이 모처럼 신이 났다.
굉장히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아빠 이거 뭐라고 써있어?
막 그 힘들고 막 그럴 때 어, 물, 물고기 잡으러 가자 그러면은 금방 풀리고 여기 오면 막 날라다녀 날라다녀. 좋아가지고. 좋아서 그래. 너무너무 좋아해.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는 아빠, 한글 공부에 들어간다.
얼룩 동사리?
아니 그냥 동사리.
동사리?
이거는 돌마자.
이거는 이, 어, 어르치, 마?
어름치, 어름치. 아니지. 돌에 그 다음에 뭐야?
도, 레.
미.
그렇지, 미지. 그 다음에 요거는 우, 우, 우 말고 우, 우, 이렇게 마시는 거 뭐지?
우유, 유.
옳지, 유, 옳지. 요거는
가.
짝대기가 안 갔는데?
어.
뭐 생각하는 거 뭐라 그러지?
아?
생각하는 거?
기.
기억.
지원이의 눈높이 교육을 마친 후 민물고기를 잡을 수 있는 곳을 찾았다. 수족관에서 봤던 민물고기들이 물속을 헤엄쳐 다니니 어른아이 할 것 없이 그저 신기하기만 한데 지원이도 한껏 신이 났다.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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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 너 왼손 안 잡고 저렇게 잡냐?
저마다 도구를 들고 있는 다른 아이들과 달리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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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맨손으로 물고기를 잡는 지원이.
아, 잡았다. 아, 잡았다.
지원이의 맨손 고기잡이에 아빠도 웃음이 끊이질 않는데
아, 아, 아우, 도망칠 뻔했네.
사람들도 신기했는지 지원이 곁으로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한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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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무리 빠른 물고기도 지원이 손만큼은 피할 수 없다.
이야, 대단한데. 미끄럽네, 꽉 잡았어. 그냥 처음으로 해봤는데요.
처음 해보는 거야 이게?
네.
근데 이게 쉽게 잡아?
어? 한번 잡아봤더니 쉬워요. 돌을 들으면 안 잡혀요.
그게 아니고 잡, 잡히려고 이렇게 돌을 옮기는 거예요. 쉽게 잡으려고. 좀 이따 넣어봐.
어떤 방법을 동원해도 지원이의 맨손 고기잡이는 따라갈 자가 없다.
여긴 작은데.
한 마리 줘라. 어떤 거? 어, 아무거나 여기 하나.
대, 대신에 죽이지 말고 살려줘 그래.
네, 저기 주황색 물고기 있는데 외로울까 봐 풀어주려고
작은 것 하나라도 나눌 줄 아는 지원이다.
알았어.
저쪽에.
오늘은 지원이가 농사일을 밀어놓고 유치원에 왔다.
식중독을 예방하려면
또래 친구들과 함께 비디오를 보는데
씻어야 하고, 둘째, 음식은 충분히 익혀서 먹어야 해요.
지원이는 영 재미가 없는 모양이다.
마셔야 한답니다. 모두들 아셨죠? <laughs>
잘 봤어요?
또 볼래요.
빨리 이 시간이 끝나기만 기다리는 눈치다.
여름철에 걸릴 자, 신발 들고요. 이 앞에 한 줄기차 서세요. 아직 나가지 마세요. 자, 일곱 살 남자친구들 일어서.
야외 수업이란 말만 듣고 일곱 살은 나중에 나가자는 선생님의 말이 끝나기도 전 지원이가 제일 먼저 운동장에 나갔다.
아,
여기서도 흙을 떠나지 못하는 지원이, 친구들과 둘러앉아 뭔가를 만드는데
아싸! 아싸! 조금만 됐다. 아싸로.
못 찾아, 지원이?
하.
평소 농기구를 자주 만져서 그런지 흙놀이를 할 때도 농사 스타일 그대로. 다른 아이들과는 달리 장난감 삽을 이용해 모래를 모아 두꺼비 집을 만든다.
하자, 빨리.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흙 만지는 게 재밌어요?
네.
흙이 왜 좋아?
저는 뭐 만들 수 있을까? 이제 나랑 만나자.
흙으로는 뭐든지 만들 수 있어요?
네. 쯤에서 봐봐요, 지금 뭐 만들고 있잖아요.
음.
흙으로.
음.
유치원에 다녀온 오후, 지원이는 또 혼자다. 횡성에서는 농사일하며 신나게 뛰어놀 수 있지만 이곳에서는 여의치 않으니 속상한 아빠.
물이 더 필요해.
짜자자, 아빠도 자전거 가지고 왔지.
오랜만에 지원이와 함께 자전거를 타며 놀아준다. 잠시 한가해진 틈을 타 엄마도 밖으로 나오는데 반가운 나머지 엄마를 향해 힘차게 달려오던 지원이가 넘어지고 말았다.
이런 데는 지원아 그렇게 혼자 확 틀으면 안 되는 거야.
너무 너무 세게 타니까 그러지. 좀 살살 타야지.
어, 피난다. 에이, 몇 군데 피나잖아. 이거 발, 발은. 안 울어요. 왜 울어요?
이야. 음.
뭐 올라가는데 잡고 있거든.
조심해. 음, 조심해야 되는데 지원이가 너무 조심 안 해서 그래.
응.
어.
아, 못 참겠어. 너무 아파. 그러면 너무 따가워.
오늘따라 서름이 밀려오는지 씩씩하던 지원이가 엄마 품에 안겨 울음을 터뜨린다. 이런 날이면 아빠는 지원이에게 더 미안해진다.
저쪽에 있을 때는 이제 농사일하고 그러니까 자주 놀아줬는데 여기서는 또 그렇지도 못하니까 제 혼자 놀아야 되고 손님 있으면 또 그러니까 좀 가끔 저래, 가끔. 그 속이 좀 상해서. 에휴, 또 살아야 되니까 어쩔 수는 없고 쟤하고만 놀아줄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뭐. 좀, 좀 마음이 그래서. <laughs> 음.
아빠 감자.
감자?
응. 감자 캘래야. 어삼촌 두 명이랑 가서.
지금 많이 캐면 안 돼.
왜?
감자가 다 안 익었어.
아, 캘래.
어디다 붙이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자전거용 전조등으로 시선을 끌어보는 아빠.
여기다 붙이는 거야?
이 아저씨야, 그 옆에잖아.
뭐야? 어디다 붙이는 거야? 어디?
그 옆에! 그 딸랑이 옆에!
여기가 아니잖아. 아니잖아.
딸랑이 그 다음에!
여기?
하지만 아빠가 전조등을 다는 사이 지원이가 꾸벅꾸벅 졸기 시작한다. 이럴 때는 영락없는 일곱 살 철부지 아이다. 오늘도 할 수 없이 식당 한켠에 의자를 붙이고 잠든 지원이를 눕힌다. 식당 문을 닫는 늦은 시간까지 혼자 놀아야 하는 지원이. 행여나 어두운 곳에서 자전거 타다 넘어질까 봐 걱정이 많은 아빠다. 이렇게 지원이의 쓸쓸했던 하루가 지난다. 다음 날.
딸기 농장을 가보자. 딸기 농장.
농사일을 맘껏 할 수 없어 기운을 못 차리는 지원이를 위해 근처 딸기 농장을 찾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왔어? 정말 왔네.
네, 네.
도와주려고?
네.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줄게, 그러면. 이거는요, 이제 팔월 달에 딸기 모종 가을에 심으려고 지금 모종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여기 이렇게 나오는 걸 가지고 빈 공간에 이렇게 꽂아주면 돼요. 응, 할 수 있겠어? 해보세요. 여기 어디 안 꽂혔나 빈 공간을 찾아서 음, 음, 거기 꽂아주세요.
지원이 엄청 많이 가는구나.
음. 됐어요.
그렇지.
어?
음.
맞아.
그런데 여느 때처럼 농사일이라면 신이 나는 지원이의 모습을 찾을 수가 없다.
정성이 안 맞아서 전 이거 못하겠어요.
뭐 먹는 것도 도와주는 거야, 아줌마.
이거 어차피 버릴 거예요?
어, 아줌마 다 버려야 되는데 지금 이것 때문에 그거 다 버릴 시간이 없어.
근데 일은 안 하고 딸기만 다 먹고 가면 안 되지.
자, 먹어주세요.
네, 딸기 십이월 달에 또 먹으러 와요.
네.
네.
지원이의 마음처럼 흐렸다 개었다를 반복하는 장마철 여름 날씨. 어느새 주룩주룩 비가 내리기 시작한다. 빗속을 뚫고 밭에 나온 아빠와 지원이.
천천히 그든가.
알았어.
비바람에 고추가 쓰러지지 않도록 줄을 매주는데 고사리 같은 작은 손이 제법 야무지다.
어?
어, 고추 더 크면은 어 이거 바람이 불면은 넘어가거든.
그런데 방울토마토를 바라보는 지원이의 시선이 좋지 않다.
이거 부러졌는데 그냥 이렇게 하면 괜찮아. 아빠 이거 잡아봐.
부러졌잖아. 지금 해도 안 돼. 이거는 끝났어.
아, 싫어. 그래도
이제 살을 수가 없어, 전화.
그래도 해줄 거야.
살 수가 없다니까?
그래도 해주고 싶다고.
괜히 이미 이제 죽었어.
아, 해줄 거야.
눈물까지 흘리며 토마토를 살리더니 또 다른 걱정이 이어진다.
양평에 있는 고추 어떻게 다 부러졌겠어.
그러게 너무 컸겠는데 거기 거는. 가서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언제 가?
응? 이 끝나고 가서 만, 저기 줄 매줘야 될 것 같아.
결국 농작물을 살피러 가는 길.
얼른 집으로 출발!
어젯밤에 우리 아빠가 다정하신 모습으로 다정하신 모습으로 <laughs> 뭐지?
금세 기분이 좋아진다. 올봄에 심어놓은 모종이 자라 풍년을 이룬 지원이의 호박밭. 이곳에만 오면 가슴이 설렌다. 작은 새싹이 지원이의 정성과 사랑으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은 것. 하지만 때론 실패도 경험할 것이다. 단맛이 있으면 쓴맛도 있기 마련. 지원이의 농사에 담길 다양한 맛을 기대해본다.